부산 차밭골 차 동전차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. 부산 차밭골에서 채취한 녹차잎을 돌 절구에 빻아서 다식판에 동전을 넣어서 동전으로 찍어내고 있습니다. 차 만들기 체험, 동전차 만들기 체험을 해서 한 개씩 체험하신 분들에게 나눠줄 계획입니다. 차 동전차를 만들고 다도 체험, 차를 마시는 다도 체험, 그리고 차밭에서 차 따는 체험, 차밭 걷기, 그리고 차밭에서 명상, 다도 명상, 다양한 프로그램을 할 계획입니다. 부산 차밭골 체험, 다도 체험, 녹차 체험, 관광 체험을 하기 위해서 차 동전차를 만들었습니다.